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서 말씀 통해서 너희가 살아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안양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다라고 아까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교회 올해 표어는 깨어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뭐라고요? 네, 졸릴 것 같으니까 제가 자꾸 질문하겠습니다. 기도하는 교회, 뭐 늘 기도하시죠? 그런데 목회자들이랑 작년 연말에 저희는 항상 목회 세미나를 하는데 담임 목사님과 같이 이렇게 상의를 하다가 깨어 기도하는 교회라는 표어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성도면 늘 기도하는 것이 당연하고 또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당연한데, 이 시대 가운데 정말 우리가 깨어 있느냐 라는 질문을 했을 때 형식화되고 정형화되어 있는 신앙의 모습들을 많이 발견했기 때문에 깨어 기도하는 교회라는 표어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리빙스톤 교회 성도님들도 늘 기도하고 계실 텐데, 우리가 오늘 부흥회를 하고, 저는 오늘 와서 알았네요. 작년에도 열두 시, 세 시에 두 번 예배가 있었는 줄 알고 두 번 해달라 그러길래 당연히 해야 되는 줄 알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저한테는 얘기 하나도 안 하고 저만 죽어라고 <laughs> 그렇게 이영애 목사님이 범행을 저지르신 것 같아요. 네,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깨어있는 것이 참 중요한 시대다. 부흥회한 이후와 이전이 분명히 달라야 될 줄 믿습니다. 부흥회하기 이전에는 그냥 기도하셨다면 부흥회한 이후에는 더욱 깨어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그 동물의 왕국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혹시 보셨던 기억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동물의 왕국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까 사슴이라고 하는 동물이 등장을 하더라고요. 해설사가 사슴을 소개하는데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사슴은 목구멍의 구조가 셀로펀지처럼 되어 있대요. 그래서 물을 안 먹으면 목말라 죽는 동물이 사슴이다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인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사슴이라고 하는 이 동물은 목숨 걸고 사는 동물인 거예요. 사슴이 물 먹으려면 어디 가야 된다고요? 시냇물 찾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 맹수들이요 숨어 있어요. 그 사슴을 잡아먹으려고. 사슴이 그걸 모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냇물 찾아가는 겁니다. 왜? 살려고요.
목숨 걸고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사슴은 노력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숨 걸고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 깨어나길 원하고 살길 원하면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목숨 걸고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의 본문의 이야기는 절망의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시대적인 구분, 구약 성경을 열 가지의 시대로 구분을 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는 포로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포로 시대가 뭐예요? 나라가 망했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은 칠백이십일 년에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망했고 약 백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 오백팔십칠 년에 남유다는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 엄청난 바벨론 제국의 왕에 의해서 세 번의 침공을 당합니다. 육백구 년 일 차 침공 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가고요. 오백구십칠 년 이 차 침공 때 에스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그리고 오백팔십칠 년에 이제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나라가 망했고 성전이 회파되어 있는 절망적인 상황을 오늘 성경은 배경으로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이 마른 뼈들은요, 죽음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절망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에스겔을 골짜기 가운데 데리고 갔어요. 미국에 이렇게 제가 워싱턴에서 뉴저지로 오다 보니까 산들도 많고 여러 가지 골짜기들이 있더라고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골짜기 가운데 나무가 심겨져 있는 게 아니라 뼈들이 산적하게 쌓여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니까 그 뼈들이 심히 말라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생명력이 일도 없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죄악의 상황 가운데 허덕이는 인생들, 처참한 상황을 오늘 성경은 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이 그럼 왜 생겼을까? 왜 뼈들은 심히 말라 있었을까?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러분, 시신이요, 사람이 죽으면 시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미국 보니까 중간중간에 공동묘지들이 많더라고요. 시신을 매장시켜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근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 시신이 널브러져 있는데 공중에 새가 날라와서 그 시신의 살점을 뜯어먹고요, 땅에 들짐승이 달려들어서 그 살점을 다 뜯어먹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뼈들이 지금 다 말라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막아줄 사람이 없는 겁니다. 완전한 멸망의 상황, 절망의 상황을 오늘 성경은 그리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어떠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지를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오전에 말씀에도 말씀을 전했지만 예수님을 붙들고 있을 때 영적인 생명력을 공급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 머물 때 우리는 살아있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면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의 상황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선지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참 놀라운 건요, 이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게 아니에요. 제사도 드리고 우상 숭배도 했던 겁니다. 양다리 걸치고 있는 신앙생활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노아 홍수 사건이 왜 일어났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의 딸들의 이쁨을 보고 서로 결혼했습니다. 피가 섞였습니다. 악 때문에, 악한 죄 때문에 육 장 칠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홍수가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일 절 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선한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 세상의 악한 것들과 섞였을 때, 회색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사람을 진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 무엇입니까? 말라기서죠. 비씨 사백삼십 년에 기록된 이 말라기서에도요, 동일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레위인들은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 제사장들이 여전히 우상 숭배하고 세상 것들과 섞여 있는 모습들이 마지막 성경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결국 세상의 희망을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은 사백 년 동안의 침묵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절망의 상황 가운데, 죽음의 상황 가운데, 희망이 없는 상황 가운데 그러면 거기서 끝이냐? 예언서의 모든 메시지는요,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되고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저주가 됩니다. 이걸 화복사관이라고 신학적인 용어로 이야기를 하는데, 심판을 하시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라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메시지, 예언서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에스겔서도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완전히 말라버린 절망의 상황, 심판의 상황이지만 그곳에 하나님은 다시금 소망의 바람을 불어넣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때때로 찾아오는 고난, 걱정, 염려, 근심, 절망의 상황들 가운데 왜 우리가 신앙의 끈을 부여잡고 살아갑니까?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시고 회복시키시고 변화시켜서 다시 살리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뒤덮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연하의 삼 절 말씀에 보십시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 상황을 다시 상상해 보세요. 뼈들이 산적하게 쌓여 있습니다. 다 말라 있습니다. 생명력이 없습니다. 죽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에스겔아, 여기 마른 뼈들 보이지? 다 죽어 있어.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니? 그렇게 질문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요 사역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심방 중에 하나가 장례 심방입니다. 심방에 가면, 장례식장에 가면 예배를 드린 이후에 유가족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죠. 한국에선 육개장을 먹습니다. 육개장 먹으면서 권사님과 대화하는데 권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죽음 앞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우리 엄마의 죽음 앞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인간은 죽음 앞에서 무지하고 무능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힘이 있어도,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아무리 지위가 있어도 손에 움켜쥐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한 줌의 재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끝입니다. 에스겔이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잖아요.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저는 무지하고 무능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그럼 에스겔에게 그 질문하셨을까요? 하나님은요, 죽음을 이기실 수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음을 정복하시고 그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 그래, 너의 한계를 네가 알고 있구나. 인간은요, 무지하고 무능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질문하신 이유는 분명하죠. 나는 살릴 수 있어. 너는 못하지만 나는 그 일을 능히 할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그 사실을 이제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부흥회를 하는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리빙스톤 교회를, 미국 사회를 하나님이 만지시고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믿음이 오늘도 우리를 승리케 하는 비결인 줄 믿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가능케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그 일을 하시느냐? 사 절 말씀해 볼까요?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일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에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그 영혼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능력이 있는지 잘 아실 거예요. 오 절 말씀에 이어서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근데 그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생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생기가 들어가면 뼈들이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평안해지고 소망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변화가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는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명령하시는 장면입니다. 에스겔아, 마른 뼈들 살리고 싶니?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가게끔 해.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그 명령을 들은 에스겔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말씀을 들은 대로 대언하여 생기의 말씀을 불어넣는 장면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부흥회를 준비하면서 왜 교회가, 개인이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전도해야 되는 것을 알면서도 주눅들어 있을까? 여러분 중에 그걸 모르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육 절까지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마다 아멘으로 마음에 담아둡니다. 근데 그 육 절에서 칠 절로 넘어가는 그 구간에서 많은 성도들이 좌절하고 많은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심과 결단은 분명히 다르죠. 내가 깨어 기도하겠다라는 결심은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깨어 기도하는 결단까지 나아가는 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부흥회 이후에 그래, 내 안에 다시금 새로운 영혼, 새로운 능력, 새로운 성령, 새로운 예배 시작해야지 다 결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실천하는 것은 어렵다는 거예요. 성경을 예로 들어볼까요? 성경을 읽어야지라고 결심은 누구든지 할 수 있지만 내일부터 성경 다섯 장씩 읽기 시작하는 결단하는 성도들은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름만 있는 부흥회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리빙스톤 교회 안에 새로운 영적인 바람이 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단하시고 움직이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성경을 읽으시고 깨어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믿음은요, 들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믿음은요, 행동하는 것입니다. 죽은 믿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에스겔이 어떻게 했습니까? 칠 절 말씀 볼까요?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하니, 들은 대로 순종하고 움직여서 대언합니다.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해서 대언했더니 뼈들이 착착착착 들어맞는 소리가 나면서 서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곳은 죽음의 골짜기였습니다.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소리가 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는 소리가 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찬양 소리, 기도 소리, 말씀을 읽는 소리, 소리가 날 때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개인은 어떻습니까? 개인도 부르짖어 기도하는 소리가 있어야죠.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에서도 성경을 읽는, 예배를 드리는, 가정 예배를 드리는 소리가 있을 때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절망의 골짜기에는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지만 뼈 맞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생명이 살아나는 소리 가운데 말씀의 운동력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절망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상고하고 연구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교회에서 수요일마다 저녁 여덟 시 반에 속장 부속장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는 속장 부속장 예배라고 이름을 하는데 성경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본문이 아무리 길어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속장 부속장들과 같이 끝까지 읽습니다. 저의 십 분의 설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능력이 더 위대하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을 피셔서 꼭 성경을 읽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일날만 먼지 툭툭 털어서 가지고 오는 성경이 아니라 우리 집에서 내 손때를 묻혀가면서 한 절 한 문장 한 장씩 넘길 때마다 그 능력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입이 열리고 말씀이 들어가면 움직이게 됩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교회는요, 움직이는 교회예요. 제가 오늘도 점심 먹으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잡채도 맛있고 김밥도 맛있고 겉절이도 맛있고 심지어 사랑이 담기니까 수박도 맛있더라고요. 움직이니까 되는 거예요. 부흥회 하자 그랬는데 컵라면만 끓여가지고 밥 먹으면 기분이 안 나쁘잖아요. 근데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 서로 동역하고 교제하고 또 떡을 떼고 나누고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 교회, 우리끼리만 살아있으면 돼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그 사랑을 리빙스톤 지역에 있는 수많은 이웃들에게 전해야 될 사명도 우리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변의 이웃들, 인사 나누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기쁨의 복음을 전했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의 발걸음을 통해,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확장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마음을 전할 때 하나님은 일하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소리가 난 다음에 팔 절에 이어서 보니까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상상을 해보십시오. 뼈마디가 세워져서 사람의 골격이 되었습니다. 살이 덮이고 가죽이 덮이고 이제 그럴싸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덮이나, 부정접속사가 기록되어 있어요. 움직인다고 해서, 밥을 먹는다고 해서, 걸어다닌다고 해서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보니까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영적으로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왜 죽어 있습니까? 그 속에 뭐가 없어서요? 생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원동력은 생기입니다. 말씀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가득 들어올 때 우리는 살아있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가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죽어있는 영혼들의 이름이 오늘 머릿속에 떠오른다면, 그 이름이 기억된다면 오늘 이 시간 말씀 이후에 기도할 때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들 안에 영적인 생기가 다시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영적인 생기의 회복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오면 일어나게 되죠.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예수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살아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능력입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스라엘 상태는 무기력한 모습이었습니다. 마른 뼈의 모습이었습니다. 살아날 가능성이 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생기가 들어가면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삼십구 장 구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생기를 불어드리죠. 생기가 뭐냐? 히브리어로 루하입니다. 헬라어로 퓨뉴마입니다. 생명, 호흡, 숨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 새로운 호흡이 들어오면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생기가 들어왔을 때 그 마른 뼈들이 어떻게 됩니까? 극히 큰 군대가 되었더라. 군대는요, 힘이 있는 거예요. 군대는요, 강력합니다. 군대는요, 주눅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넉넉히 살아내는 인생, 승리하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내 안을 지배하게 되면 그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그 인생을 이끌어 가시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전에 복음성가할 때 대장 되신 우리 예수 먼저 깃발을 꽂으셔서 이미 승리하셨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믿음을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담은요, 처음에 지음받았을 때 흙덩어리였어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코에 생기가 들어가니 생령이 되고 살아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오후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생기가 충만하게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소망의 바람이 들어가면 우리의 인생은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서서 살리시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말씀 부여잡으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우리의 기도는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구하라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크고 은밀한 일은요, 이런 의미입니다. 내가 주저앉은 자리에서 일어서서 발걸음을 떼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 하나님이 그곳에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있는 자리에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절망의 뼈들 가운데 생기를 불어넣으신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부여하시고 말씀 안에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자, 이제 결론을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망의 골짜기 가운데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생기가 들어가요. 에스겔과 동시대에 활동했던 예언자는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나라의 멸망을 눈으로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라고 하는 글도 쓰죠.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너무 가슴이 먹먹했어요. 나라가 망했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재앙이 아닙니다. 미래와 희망입니다. 로마서에 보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려 함이라. 잠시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소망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눈앞에 산적한 문제가 많이 보이십니까? 절망의 상황 가운데 한숨이 쉬어지십니까? 그 자리를 털고 일어서서 발걸음을 떼고 소망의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말씀에 붙들리는 인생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생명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